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형을 자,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1 회전시킬 때 생기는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시오. 자, 여러분 지금 얘하고 자, 이 왼쪽에 있는 직각삼각형하고 오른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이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보시면 자, 이 전체 길이가 10인데 여기 5죠. 자, 그럼 여기가 딱 중점이라는 소리입니다. 자, 이제 회전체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자, 먼저 선대칭 도형을 그려줘야 되겠지. 요 아이하고 대칭이 되도록 자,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자, 또 마찬가지 얘하고 대칭이 되도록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이렇게 한번 그려봅시다. 자, 그래서 4만큼 튀어나오고 자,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그죠? 자, 여기도 4만큼 튀어나오고 자, 이렇게 자, 각각 자, 선대칭 도형이 되도록 그렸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여기 자, 여기에 이제 회전시킨 모양을 이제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장구 모양이네요. 그죠? 장구 모양. 자, 이 아이 뭐를 구하라? 자, 부피를 구하라 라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 이제 보시면은요. 자, 이렇게 딱 반띵 해볼까요? 자, 그럼 이 부피하고 이 부피가 어떻습니까? 같죠? 그래서 우리는 딱 하나, 요거 한 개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합시다. 그럼 여러분, 자, 요 부피를 어떻게 구할 거냐 하니까, 자, 눈 크게 뜨고 한번 보시겠어요? 자, 요렇게 여러분 원뿔 모양 보이십니까? 자, 요렇게 원뿔 보이나요? 자, 요 원뿔에서, 자, 이거 아까 딱 중간이라 그랬죠? 자, 그래서 요 작은 원뿔을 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일단 아래쪽, 자, 요 부분의 부피를 구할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럼 어떻게 구한다? 자, 큰 원뿔에서 자, 위에 있는 작은 원뿔을 빼면 됩니다. 자, 그럼 3분의 1. 자, 밑넓이. 자, 반지름이 4인 거 보이시죠? 자, 그럼 밑넓이는 4의 제곱 16파이고요. 자, 높이는 얘들아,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10이죠. 자, 10입니다. 자, 작은 거 3분의 1 곱하기 자, 얘는 자, 반지름이 2죠. 자, 그래서 2의 제곱 4파이고요. 자, 높이는 5입니다. 5. 자, 5가 되어서 자, 계산해 주시면은 자, 3분의 자, 160파이고요. 자, 얘는 3분의 20파이니까 자, 3분의 140파이가 되겠죠. 자, 그런데 아까 선생님이 아래쪽 위쪽 똑같다 그랬잖아. 그래서 요거 2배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전체 부피는 어떻게 됩니까? 2배 해주면 280파이가 되겠습니다. 280파이가 되고요. 자, 단위는 세제곱센치가 되겠죠. 자, 몇 번입니까? 네, 1번이 되겠네요.